네, 안녕하세요. 리뷰빌TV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리뷰할 음식은 여기 옛날식 짜장 청정원에서 나왔고요. 양파, 감자, 국내산 돼지고기 뭐 이렇게 해가지고 3분이면 끓는 물에 3분이면 오케이 해서 이렇게 밥에다가 이렇게 덮밥식으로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옛날식 짜장 3분 요리를 한번 구매해 봤습니다. 채소와 돼지고기 국내산으로 사용했고요. 더욱 먹음직스럽고 조화시킨 전통 짜장면이라 짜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 맨날 3분 카레만 먹다가 오늘은 조금 질리는 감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더 옛날식 짜장 한번 이렇게 구매했고요. 뭐 1인분에 180g에 140칼로리 정도 되고요. 전통 짜장분 2.5 뭐 이렇게 짜장 시즈닝 3%, 돼지고기 2% 뭐 이제 해서 뭐 큼직큼직하게 뭐 이렇게 썰어서 이제 만들어 포도씨유로 볶아서 이렇게 춘장을 맛있게 조화시킨 전통 짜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이렇게 끓는 물에 3분 해가지고 이렇게 밥에다가 부어서 먹을 수 있고요. 이제 귀찮으면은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이제 그냥 밥 준비된 밥에다가 그냥 이제 짜장만 에다 2분만 이렇게 가열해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뭐 영양 성분은 예 뭐 탄수화물 20g에 7%, 뭐 단백질 4g에 7% 뭐 이런 얘기들 되어 있는데요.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개봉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뜯어 주시고요. 뜯으면 뭐 3분 요리처럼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보면 이런 형식으로, 이런 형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해서 끓는 물에 3분, 전자레인지에 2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끓는 물에다 담가가지고 데펴서 이제 밥에다 부어서 먹든지 아니면 전자레인지에다가 해서 이렇게 밥에다 붓고 직접 전자레인지로 데워서 먹든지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준비된 밥에다가 한번 부어서 한번 전자레인지에다 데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을 밥에다가 준비된 밥이 있으니까요. 자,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무슨 맛일까요? 지금 이제 데워서 지금 저 짜장을, 옛날식 짜장을 지금 이제 데펴 왔고요. 밥에다가 부어가지고 이거 하실 때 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뭐 덮어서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막 이게 2분 동안 하니까 이 안에 건더기 같은 것들이 막 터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약간 뭐 이렇게 이게 뭐죠? 랩핑이나 이런 형식으로 해가지고 덮을 수 있는 걸로 해가지고 안에 전자레인지가 지저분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한번 맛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쓱쓱쓱 잘 비벼서 양파와 감자, 돼지고기가 정말 잘 어우러졌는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대로 큼직큼직하게 떨어져 있네요. 자, 한번 맛을 볼까요? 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이런 식으로 큼직큼직하게 감자 같은 게 이렇게 건더기가 있습니다. 일단 딱 첫 입맛은 그냥 짜장이고요. 계속 먹는 짜장밥이에요. 짜장밥. 짜장밥이고, 하기야 옛날식 짜장이라고 그러니까 옛날 맛 그대로 하려고 오리지널로 하느라고 맛의 변화를 안 줘서 그런 건지 약간 달달하고요. 그냥 짜장이에요. 뭐라고 얘기할 게 없네요. 그냥 짜장, 짜장, 짜장맛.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은 한번 마트에서 옛날식 짜장 청정원에서 나온 거 한번 맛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옛날 추억들 많이 기억하시면서 옛날식 짜장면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맛나는 저녁 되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